사월 이십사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구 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뛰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서 온 땅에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도 편한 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넘치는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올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고 마지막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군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시편 오십칠 편도 사실은 지난번에 같이 보았던 오십육 편하고 똑같이 표제어가 세 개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표제의 믹담시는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돌비에 새겨진 시편, 황금의 시편, 이런 뜻입니다. 또 이 시편을 아주 중요하고 가치 있게 여겼기 때문에 돌비에 새겼을 것이고 황금과 같이 여겼을 것이고 구원과 관련이 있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표제어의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는 소위 은율의 표현인데, 알다스헷 은율은 시편 오십칠 편, 오십팔 편, 오십구 편, 칠십오 편 모두 네 편이 있습니다. 그 의미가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은 멸하지 마소서, 파괴하지 마소서, 이런 뜻으로 여겨집니다. 자신의 힘들고도 처량한 처지를 외면하지도 버리지도 무너뜨리지도 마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바라는 곡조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표제어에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쓴 시라고 밝힙니다. 우리는 이 두 경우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한 번은 우리가 잘 아는 지난번에 같이 보았던 오십육 편의 배경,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하러 갔다가 신분이 밝혀지면서 미친 척하고 쫓겨나서 아둘람굴로 피신했던 그 상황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성경은 이때 그의 가족들과 사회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즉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다윗에게로 나왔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의 부담은 훨씬 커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윗이 이 시를 썼을 것이라고 짐작되는 상황은 이후 다윗이 계속 사울에게 쫓겨서 엔게디 광야의 굴에 숨어 있을 때의 상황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죠. 사울이 자신의 신하이자 사위를 잡겠다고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군인 삼천 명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숫자도 숫자지만은 온 이스라엘에서 가려 뽑았다는 것은 굉장히 용맹하고 뛰어난 군인을 뽑았다는 것이고, 그것은 사울왕이 다윗에 대한 증오심이 컸었다는 것의 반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사울왕이 뒤를 보기 위해서, 아마도 이제 대변을 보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그 많은 굴 중에서 하필이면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있는 굴로 들어왔습니다. 다윗의 신하들은 원수 갚을 날이 지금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은 이제 다윗의 명령이면 사실 사울왕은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사울왕의 겉옷만을 가만히 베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사울왕을 원수로 패역한 군주로 간주했을지 몰라도 다윗은 그렇게 보지 않고 자기의 주군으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으로 여전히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시편이 두 상황 가운데 어떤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고 특정하기는 어렵지만은 대체로 후자의 상황으로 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오늘 시편 오십칠 편은 두 단락, 일 절부터 오 절 그리고 육 절부터 십일 절로 구분이 됩니다. 각 단락은 동일한 후렴구인 오 절과 십일 절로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오 절과 십일 절이 똑같은 내용으로 일종의 후렴구 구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되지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것은 오십육 편의 첫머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 오십육 편하고 오십칠 편이 닮은 점이 많다 해서 쌍둥이 시편이다. 지난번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함께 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다윗은 그렇게 처량하고 서글픈 시절을 보내면서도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요청하면서 하나님이여, 어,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일생을 보면 평안함 가운데 거할 때에도 또 위기 가운데 피할, 에, 거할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전천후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일 절에서 두 차례나 피한다는 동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피하되라고 말한 것은 히브리어로 보면 완료형으로 쓰여져 있고 그러니까 바로 지금까지 그렇게 주께로 피하고 있었다는 것을 시사하는 말입니다. 근데 뒤에 피하리이다는 미완료로 쓰여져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꾸준히 계속해서 하나님께 피하겠다는 다윗의 결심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다윗은 피난처를 필요로 했습니다. 도망쳐야만 하는 상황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이 고백하는 다윗의 상황은 한마디로 재앙 그 자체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다윗은 내가 주께로 피합니다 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전 존재와 온 삶을 모두 포괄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로 피할 때에 삶의 일부만 하나님을 의뢰한다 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전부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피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다윗은 자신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지존하신 하나님, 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 지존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최고의 권위자이시기 때문에 그 어떤 악의 세력보다도 더 강하신 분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완전하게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비록 지금 다윗 자신의 삶이 고장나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온전하게 고쳐내시는 하나님이시며 비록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부족하지 않고 풍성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건짐을 받기를 바라는 상황은 삼 절과 사 절에 상세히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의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자, 무엇보다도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이 다윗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 절에서 자세히 서술이 됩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원수들이 가진 힘을 묘사하려고 다윗은 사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자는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가장 용맹하고 먹이사슬에서도 최정점에 있습니다.
그러나 들소나 기린, 하마, 코뿔소, 코끼리 등은 사자보다 덩치도 크고 힘도 더 세지요. 하지만 사자들은 자기보다 더 큰 이 짐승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자들은 무리를 지어서 다니기 때문입니다. 사자들의 무리 지어 다니는 것을 프라이드라고 부르지요. 우리 현대차 이름이 프라이드인데 바로 거기서 따왔습니다. 한 프라이드에는 숫사자 두세 마리, 그리고 암사자 열 마리 내외, 그리고 새끼 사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먹이 사냥할 때 한 무리를 형성하는 사자들이 집단적으로 달려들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다윗은 자신이 우르렁대는 사자들 무리에 있는 얼룩말이나 가젤 같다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사르는 자들이라는 말은 불사르듯이 소멸하고 삼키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고 혀는 날카로운 칼과 같습니다. 그들은 짐승이 아니라 사람의 아들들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뭘 얘기합니까? 사람이 이렇게 무섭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이 제일 먼저 이 상황에서 하는 일은 하나님께로 피하는 일입니다. 어떻게 피합니까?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써 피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시선을 자신을 잡아 죽이려는 대적들이 아니라 그 위에 계신 분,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사 절에 묘사한 대로 사자들 가운데 살며 불사르는 자들 가운데 누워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평화롭게 누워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을 이루는 육 절에서 십일 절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찬송하는 내용 일색입니다. 따라서 이 두 번째 단락만을 놓고 본다면은 이 시편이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이 굴에 숨어서 쓴 시라고 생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육 절은 다윗의 상황을 조금 엿보이게 하는데, 다윗은 원수들이 사냥꾼이 짐승을 쫓듯이 그물을 준비하고 웅덩이를 팠다고 말합니다. 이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이 구절에서 그물을 이렇게 번역된 요 단어가 사실은 히브리어 성경에 가장 먼저 나옵니다. 즉 사울왕은 국사를 내팽개치고라도 다윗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히브리어 성경은 그물을 앞에 집어넣은 겁니다. 그물이나 웅덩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잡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라 짐승을 잡을 때 쓰는 것입니다. 짐승은 늘 다니던 길로 다니는 습성이 있어서 거기에 그물을 설치하거나 함정을 파지요. 이것은 다윗을 짐승 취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으로서는 정말 기가 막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들이 만든 함정에 오히려 걸려들고 말지요. 이 일이 초래한 복합적인 결과를 다윗은 첫, 첫째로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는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는 허리를 굽힌다 그런 뜻이에요. 근심과 고통 가운데 다닌다 하는 얘기입니다. 원수들은 다윗을 그렇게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몸으로 겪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원수들이 다윗을 잡으려고 판 웅덩이에 빠진 것은 결국 다윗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결과입니다. 육 절 하반절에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말한 것을 학자들은 예언적 과거 시제 이렇게 말합니다. 예언적 과거 시제. 무슨 말이냐? 당장 다윗이 이 시를 쓰고 있는 동안에 그 일이 일어난 게 아닙니다. 다윗은 그렇게 될 것이다 확신하면서 이것을 쓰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다윗이 칠 절과 팔 절에서 아름다운 고백을 하고 있지요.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여기 확정되다라고 하는 문자적인 뜻은 고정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즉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자기를 잡으러 다니는 사울왕에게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두겠다, 하나님께 못을 박겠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운다는 것은 늘 영적으로 깨어있겠다는 의미입니다. 새벽은 깨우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깨우겠다고 하는 것은 내가 눈을 뜨고서 새벽을 맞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확정된 마음에서 감사와 찬송이 나옵니다. 더 이상 다윗은 자신 혹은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의 노예가 아닙니다. 비록 몸은 그 상태에 머물러 있을지라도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다윗의 영혼은 이미 건짐을 받았기 때문에 내 마음은 확정되고 확정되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팔 절부터 십 절을 보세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자기 자신과 자신이 처한 상황으로부터 만민과 문나라 그리고 나아가서 하늘, 궁창 이렇게 다윗의 전망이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이야기 속에 단순히 가두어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온 세상에서 만민 중에서 칭송받으시기에 너무나 합당하신 하나님이심을 압니다.
그가 보내신 인자는 너무나 커서 하늘에 미치고 그가 보내신 진리는 너무나 광대해서 궁창에 이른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늘과 땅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크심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한번 후렴구인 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 성도가 확정된 마음으로부터 드릴 수 있는 감사와 찬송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오십칠 편은 성도들이 환난과 재앙 가운데 있을 때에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라, 이렇게 교훈합니다. 성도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여 숨을 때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되는지를 오늘 본문이 잘 보여줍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마음이 확정되는 것입니다. 어디서 여러분의 마음이 확정될 수 있습니까? 돈과 물질이 우리로 하여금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하지 못합니다. 정치도 경제도 세상의 그 무엇도 사람으로 이런 고백을 하게 하지 못합니다. 고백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확정되고 안정되는 것입니다. 그 증거는 감사와 찬송이 거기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과 신앙의 정수가 바로 여기에 있지요. 우리가 매주일 예배드리고 교제를 나누고 봉사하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한다고 할지라도 정작 우리가 우리 마음을 주께 향하여 고정하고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나이다 라고 고백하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사실 기독교 신앙의 정수를 모르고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재앙들이 물러가고 고난이 사라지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로 절박하게 필요로 하는 것은 오늘 다윗과 함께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나이다. 이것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성도가 경험하는 복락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은혜에 잠겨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찬송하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이 넘도록 여전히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탈레반과 아이에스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군부 독재하에 있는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선교사들이 박해받고 있는 아프리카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칠십구 년이 넘도록 포악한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국민들이 사분오열되지 아니하고 미래를 향해서 희망을 향해서 하나 되어 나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북한의 도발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 땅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모이면 기도하고 헤어지면 전도하는 복음의 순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병중에 있는 환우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